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비큐AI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일단 이 종목 같은 경우에 딱 한 가지 이슈가 큰 바람을 만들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종목이죠. 근데 이거 지금 곧 시작할 예정이거든요. 이전에 발표한 로드맵 일정만 놓고 본다라고 하더라도 솔직하게 이야기해서 요거는 예고편이다, 곧 진짜가 오겠구나라고 생각을 하며 다음 스텝을 밟아가게 될 것 같은데, 정확히 이후에 뭘 봐야 되는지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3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주식 알려드리는 6원방 초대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시장 상황 엄청나게 좋은데 뭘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근데 이미 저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좋은 종목을 수도 없이 성공을 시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랬을 때 정확히 어떠한 성공 내역이 있는지를 보여드리도록 하자면, 첫 번째, 1월 6일 날 설명드렸던 고영, 여기서 말씀드렸는데 양봉 그대로 나오면서 20% 이상의 상승을 최근에 완성을 시켰습니다. 그 다음으론 1월 5일 날 안내드렸던 KH바텍, 이 종목도 놓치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해서 요 자리에서 말씀드렸는데 지금 어디까지 갔죠? 12,000원 이하에서 설명드렸던 게 17,000원 언저리까지 올라가게 된 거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외에도 11월 26일 날 SPG 여러분들께 설명드렸는데 자, 어떻게 되었죠? 이 종목 완전 바닥에서 잡은 건 아니었지만 요 자리에서 소개를 해드려서 그대로 요렇게 10만원 언저리까지 올라가게 되었다는 거 볼 수 있게 되었고요. 대한전선 12월 중순에 말씀드렸는데 지금 어디까지 가고 있다? 29,000원 찍는 모습 보여주게 되었다. 이외에도 좋은 걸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소개해드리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지금이라도 한번 같이 빠르게 이런 것들 보고 싶다. 장난 없잖아요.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3 남겨가지고 참여해서 어떤 게 있는지부터 확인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100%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 분석하는 결 그대로 여기에서도 소개를 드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들어오는 게 조금 망설여진다라고 생각을 하시게 된다면 제가 분석하는 방식을 확인하시고 괜찮네? 여기 와서 진지하게 어떤 내용이 있는지 한 번 더 체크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BQ 같은 경우에 그동안 어떠한 부분으로 주목을 받았죠? 한국형 LLM, AI 관련 언어 만드는 이러한 플랫폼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급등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요즘에 주목을 받고 있는 부분이 뭐다? 초경량 AI 모델을 이들이 개발하게 되었다. 초경량이 중요한 이유가 뭐냐 하면 비용이 싸지고요. 그리고 가벼운 만큼 여러 군데에 연결을 하기가 좋아지게 됩니다. 그럼 사용처는 찾으려면 충분히 찾을 수 있는 게 이쪽이다라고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럼 로봇부터 해가지고 커스텀 쪽에 이걸 많이 쓰게 될 가능성이 있을 텐데 최근 보스턴 다이내믹스부터 해서 로봇 관련 테마가 다시 한번 흥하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다. 그럼 BQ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 선택을 잘 해놨던 상황이었네. 여기서 날개가 달리겠네. 쭉 가겠네. 따라가 볼 수 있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요즘 말이 들려오고 있는 부분이 뭐냐 하면 이전에 이 독자 AI 파운데이션 모델 있죠. 로이터 통신에 공급한다 이런 얘기도 있었고요. 지금 이탈리아 쪽이랑 협력을 맺고 요 기술을 제공한다 라는 이야기들도 많이 들려오고 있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들 자체적으로 지금 만들고 있는 상품 있잖아요. 이거 올해 상반기에 출시한다라는 얘기 찌라시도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럼 요 일정과 함께 요게 만약에 오게 된다면 지금도 급등하고 있는데 야, 이것 때문이기 때문에 살아있으면 요렇게 요렇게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면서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무엇보다 위에 있는 매도 물량을 한번 소화를 했잖아요. 네, 이게 괜한 게 아니라는 걸 꼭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 고래가 바보도 아니고 자기 돈 들여서 괜히 이 물량을 소화하려고 했겠습니까? 다 그 다음 스텝을 밟아가려고 하다 보니까 요 그림이 나타나게 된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아까 말씀드린 세 가지 포인트의 일정, 이거 언젠지 모르겠다, 어떻게 봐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요 일정 있으면 그 전에 기대감 때문에 한번 꿈틀할 때마다 먹고 나오는 단타만 해도 세 번은 먹을 수 있는 거거든요. 이걸 알고 놓치면 아깝잖아요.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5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요거 보내드리겠습니다. 무언가가 좀 하기가 힘들다 하면은 요 전에 조용하면은 홀딩하고 있고 혹은 추가적으로 매집하고 있다가 요 일정이 될 때마다 먹고 나오고 먹고 나오고 먹고 나오고 그렇게 BQ를 통해서 단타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올라갈 때마다 귀신같이 상한가 요렇게 찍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잖아요. 상한가 세 번은 먹는다 라고 이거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보수적으로 20%씩만 하더라도 60% 최고죠. 어떻게 제가 분석한 방식 여러분들 마음에 드셨나요? 근데 이 종목 말고도 좋은 것들을 저는 계속해서 소개드리고 있다라고 안내드리고 있잖아요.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3 남겨주시면 제가 주식 알려주는 6원방 초대해드려가지고 확실한 종목들 다시 한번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결과만 빠르게 빠르게 말씀드리면, 자, 제가 12월 3일 날 현대 오토에버 말씀드렸는데 어떻게 되었다? 지금 54만원 언저리까지 가는 모습 보여주게 되었고요. 대한전선 12월 18일 날 말씀드렸는데 예, 29,000원까지 가는 모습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이외에도 SPG 11월 26일 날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는데 지금 가격적으로 10만원 언저리까지 올라와 있다는 거 확인을 시켜주고 있고요. KH바텍 최근에 1월 5일 말씀드렸는데 빠르게 급등하는 모습 보여주며 예, 목표 12,000원이었는데 지금 17,000원까지 갔다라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외에도 고영 등등 좋은 것들 꾸준하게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 현 자리에서 아, 뭘 잡아야 될지 조금 헷갈린다 생각을 하신다면은 여기에 나오는 종목들을 보면서 아, 이런 게 지금은 좋은 종목이구나 파악을 하셔서 조금이라도 쉬운 매매를 하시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좋겠습니다. 대신 이 모든 건 100% 무료로 진행이 되는 만큼 여러분들이 해주시면 좋을 게 뭐다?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